아, 모발이식은 그 후두부에 있는 정상 모근을 그 탈, 탈모가 된 부위에 이식하는 것으로서, 원래 이 모발이식 자체가 그 이식된 모발이 심었다가 일시적으로 빠졌다가 삼 개월이 지나면은 자라오기 때문에 머리를 일단은 그 이식하는 모낭을 일 센티미터 정도로 짧게 해서 이식을 하였습니다. 그러나 바로 사회생활을 복귀하면서 그 티를 안 나게 하기 위해서 롱헤어 모발이식이라는 기법을 도입을 하였는데, 롱헤어 모발이식은 그 이식하는 모-, 모근 자체의 길이를 오, 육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해서 심은 다음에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일단 길게 머리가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형태로 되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롱헤어 모발이식은 그 티 안 나게 바로 사회생활을 복귀하기를 원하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.